기억해, 빨리.
원금 플러스 2.
원금, 원금
아, 그렇겠다.
더하기 이자. 이거는 이제 원금하고 이자하고 합쳐서 계산한 거다. 원금 이자 합쳐서 계산한 거야. 근데 이자를 어떻게 계산해?
원금 곱하기
그렇지. 원금 곱하기 뭐? 이율이라 했죠. 맞습니까?
네.
요 이율 자리에 오는 게 전부 다 퍼센트 비율이라고. 비율. 그러니까 원금으로 묶으세요.
원금 1 플러스
원금 곱하기 1 플러스 이율이 되니까 이게 공식이 된다 이게. 늘어나면 더하고 줄어들면 빼고. 그래서 원리합계 구하는 공식이 뭐야? S sum은 처음에 주어진 값 알파벳 순서로 A가 제일 앞에 오니까 A 곱하기 비율은 영어로 rate. 그렇죠? 1 플러스 R에 대한 몇 수?
N.
무조건 N승. N승의 의미가 뭐야? N은? 그 횟수, 횟수. 알겠죠? A는 처음에 주어진 값, R은 늘어난 비율, 줄어든 비율. 그리고 N은 기간, 횟수. 그럼 이게 퍼센트 관련된 문제는 전부 다 해결됩니다. 라는 거. 퍼센트 관련된 문제하고 여러분이 두 가지 배수 문제만 딱 잡으면 돼서 1번 썼으니까 이제 2번이 뭐야? 배수 관련. 이런 거는 페이지 몇 페이지에다가 어디다가 적어 놓으시면 됩니다. 상단에다가 페이지 63페이지 상단에 적어놨습니다. 공간 있으면 공간에 적어놔도 되고. 배수 관련. 이게 무슨 말이냐? T 시간마다 N배가 된대요. T 시간마다 N배. 그러면 N배면 1시간마다 몇 배일까? 라고 물어보는 문제를 식 세울 수 있어야 된다. 배터리가 없어. 자, T시간마다 N배 늘어난대. 그럼 1시간마다 몇 배 물어보면 이제 숫자로 쓸게. 3시간마다 4배 되는 어떤 박테리아가 있다. 그럴 때 그놈은 1시간마다 몇 배로 증식하냐 그럴 때 설마 3분의 4배라고 얘기하면 안 되겠죠. 그럼 뭐하러 적어, 그지? 그렇죠. 그러니까 그냥 직관적인 산술적인 나누기가 아니라고. 그러니까 여러분이 처음에 문제의 개수가 x개인데 1시간, 2시간, 3시간에서 몇 배 된다고? 4배가 된다니까 4x가 되겠죠. 1시간, 2시간, 3시간 되는 거야. A로 할까? A. 1시간, 2시간, 3시간에서 4A가 된 거야. 근데 1시간마다 몇 배 되냐 물었으니까 X배, X배, X배가 몇 배 되냐 물은 거지. 그럼 여기는 AX가 될 것이고, 그 다음은 AX제곱이 될 것이고, 그 다음 AX 3제곱이 되죠. 이게 바로 배수 관련은 지수와 관련된 거야.